충정로역까지.
충정로요.
대중교통 환승 없이 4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1억에서 2억 원대입니다. Just 14 minute 환승제로 전셋집을 구해줘 홈. 선택은?
저의 선택은 덕팀의 나혼자한옥산다.
됐어!
바로 이곳은 종로구 누하동에 위치한 서촌입니다.
서촌.
서쪽에 있는 마을이다.
그렇죠, 그렇죠.
야, 여기 분위기 봐.
여기 좋죠.
도보 10분 내에 인프라가 어마어마합니다. 경복궁역이 9분. 네.
너무 좋고.
그리고 또 통인시장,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가 있어요.
아, 통인시장.
기름떡볶이.
야,
기름떡볶이.
아유, 맛집은 뭐.
아우, 맛있겠다.
선배 저기 보이세요? 저기다. 저기가 바로 인왕산입니다. 인왕산.
그러네.
네.
인왕산.
아, 인왕산.
인왕산.
등산하기 좋은데.
서촌이 좋은 것이요. 경복궁 있죠.
네. 경복궁 그냥 걸어서 가세요.
그냥 산책은 경복궁에서 하세요.
기운이 너무 좋지.
또 바로 앞에 갤러리들.
갤러리도 많죠.
네, 박물관들.
맞아, 박물관도 많고.
미술관.
저 말인즉슨 주말에 시끄럽다. 연남동보다 괜찮아요.
우리 의뢰인이 건축 관련 일 하시는 거 아시죠?
주말에 행복하겠다.
뮤지엄 가야지.
있어야 돼.
예.
그 직장까지 걸어서 10분 정류장까지 가시고요.
가고.
버스 타시고 딱 10분만 가시면 됩니다.
자, 환승 없습니다. 저희도 20분에 가요.
네.
너무 좋고.
그리고 또 그냥 돌아서면 맛집이에요. 돌아서면 맛집. 그래서 이렇게 장점이 많은 제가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자.
아, 한옥이구나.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제 보실 집은 이제 1962년이고
1962년이요.
1962년보다 1900이라고 더 옛날 같아.
예. 약간 대한뉴스처럼 1962년.
오늘 이제 보실 집은 이제 1962년이고 한옥을 그대로 거주를 하시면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수리해 놓은 저희 집입니다. 편리하게 둘러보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감성.
깨끗해.
여기 오니까 또 여기만의 공간이 또 펼쳐지네요. 1962년 느낌이 좀 나네요.
1962년 이때 어떤 풍경이었을지 약간
예. 원래는 여기 흙바닥이었을 텐데 타일을 이렇게 또 깔아놓으니까 청소하기가 편하지.
네. 네.
와, 이거 나무 봐.
이 나무 1962년도라고 했지만 더 됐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지키고 있구나.
이게
원래 이게 오리지널 1962년 대문이네.
그렇죠. 1962년에는 이제 이게 대문인 거죠.
보존은 잘 돼 있네요.
근데 한옥은 관리해야 될 게 많아요.
왜냐면 서까래 사이사이에 아주 곤충들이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맞아요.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리 오너라.
한번 열어볼까요?
어머! 잠깐만.
어? 잠깐만.
중문이 있어요.
사실 이 한옥집은 뭐 안에 인테리어가 돼 있는 것들이 거의 없어서 이런 것들을 다 마련해야 되는데 신발장이 있어요, 이미.
아, 이러면은 뭐 한옥의 느낌이 아니지.
이야, 우리 부부 좋아하겠네. 아유, 부부간애들이 엄청 있네.
불편한 것들은 리모델링으로 다 바꿔놨고.
살릴 건 살리고.
그렇죠. 한옥의 그 감성을 살리고.
여기가 서까래가 있고.
네, 일단 들어와 보시죠.
뭐 하나 더 있는데?
일단은 이리로 들어와 주시죠.
왜냐. 오우.
좋다.
아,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중정도 마당도 있는 거 아니야? 오!
저거 봐.
아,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예술 안에 들어와?
저 밖에서 봤을 때 되게 낮고 좁을 줄 알았는데 층고가 꽤 되네요.
네. 그렇죠.
좋네.
그리고 요 서까래나 대들보를 일부러 갈색으로 칠하는 집들이 있어요. 아, 근데 그렇지 않고 요거는 나무 결 그대로를 표현해 주셨어요.
위에서 가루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 대신 무엇을 하셨냐?
네.
마감을 해줌으로써
가루 떨어질 일은 없겠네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한옥집에 혼자 사시게 되는 거잖아요.
예. 사실 그것도 저의 로망이긴 했습니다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름이 나 혼자 한옥 산다.
예?
나 혼자
한옥 산다.
진짜 자랑하고 싶긴 하겠다.
너는 자랑할 거 더 있으니까 한번 와봐.
봐봐, 봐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갑니다. 나갑니다. 나갑니다. 이거야.
중정바이라.
이게 한옥이야.
중종마마 납쇼.
살짝 이쪽으로 당겨드릴까요?
아니, 지금 좋아요.
네.
요즘 비타민 D를 너무 안 받아가지고.
맞아요.
저 정도면 서치라이트 그냥 바로 얼굴에 쏜 것 같아.
이 집에 살면 비타민 D 안 먹어도 돼요.
너무 좋죠. 비타민 D.
네.
비 올 때 여기서 전을 부친다고 생각해봐요. 아.
비 올 때 전부치면 비 다 들어가잖아.
아이, 어디 있지? 이렇게 해서.
주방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아니, 한옥집에 이렇게 주방 큰 거 처음 봐요.
그럼요.
이 정도면 뭐 한 4대가 사는 종갓집.
네. 식세기랑 여기.
예, 인덕션.
요거 협의.
아, 옛날 집인데 뭔가 따뜻할 줄 알았는데 뭔가 차갑다.
자, 이쪽으로 지나서 오시면요.
네.
미닫이 문. 그죠?
창호지가 있고 좀 이런 문들을 기대했는데.
오. 아니, 이렇게 여니까 그냥 거실에서부터 저 주방까지 쫙 연결이 되네.
그냥 열어놔도 되겠네요.
네, 돼요.
엄청 길어.
근데 사실 이 문 하나 닫음으로써 또 다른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있어요.
와, 너무 좋다.
요 방에 작은 책장을 지나서.
아, 난 이런 공간 좋아해요.
이런 거 네.
코트를 안 쓰잖아.
이런 걸 또 잘 짜놓으셨네.
어디로 갑니까?
방이 한 개 더 있어요.
어우야야, 2층 침대를 놓을 정도로.
아니, 너무 좋은 게 층고도 높은데 중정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와, 좋다.
저기 겨울에다가 가운데다가 크리스마스 트리 놔두면 진짜 예쁘겠다.
예.
근데 이제 걱정되는 게 이제 화장실 쪽이 1962년에 지은 거라 그게 약간 좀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아.
걱정되죠?
옛날에는 화장실 바깥에 있었죠.
그러니까.
맞아요.
화장실을 못 본 것 같은데. 아, 들어오는 입구에 있던 거? 안에 있어요. 화장실 안에
안에 넣었어요.
그래.
아, 현대식으로.
저 뭐야, 옆에 뭐야, 욕조.
욕조가 웬 말입니까?
사실 지금 우리 배우님이 양양에 농가주택에 사시잖아요.
네. 네, 약간의 리모델링이 된 농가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뭘 가장 중심적으로 보셨어요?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지금 아니면 내가 평생 언제 한옥에 살아봐?
그쵸.
그런 마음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맞아요.
그냥 솔직한 마음이었어요.
되게 멋있게 사신다.
그리고 젊거나 또 나이가 들어서거나 한옥이 나한테 오는 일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왜, 내가 왜 젊을 때 살아보자 했는데 좀 불편할까 봐 그랬는데 이 집은 전혀 불편하지가 않아요.
네. 전혀 불편 사항이 없습니다.
근데 저 집은 진짜 뭐 살아보고 싶다, 혼자.
맞아요.
그죠?
네.
나혼자한옥산다. 정리 한번 해볼까 봐요.
네.
직장인 충정로역까지 20분 안에 서촌 느낌 물씬 나는 리모델링된 한옥.
가깝다. 금액은? 전세가.
최대 3억 원까지거든요. 1, 2억 원대.
예산 들어오면 인정. 예산 들어오면
그러면 인정합니다.
금액은? 전세가.
3억 5천!
됐어. 3억
5천!
아이고.
이게 뭐예요, 이게? 아니, 왜 먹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몇 번 얘기하죠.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왜냐면 1호, 2호 매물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3호 매물은 예, 보너스 개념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네,
한옥이 또 귀하잖아요.
네, 혹시 좋아할지 알아요?
귀한 매물.
이유를 한번 들어봅시다. 예.
아, 너무.
중정 테라스가
그렇지.
감성.
거실에서
집을 볼 줄 아시네.
역시 MZ.
30대는?
네, MZ 달러.
네, 그리고요.
한옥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예전부터 그러자.
역시 MZ.
저는 아파트에서만 살아봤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또 건축하시는 쪽이니까.